지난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판단을 보고 어, 많은 애국시민과 그 이른바 보수 세력, 어, 그런 게 속하는 분들은 상당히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가 과연 우리나라에서 하는 역할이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에, 어느 정도 회의를 가진 분들도 있을 테고요. 그런데 어, 좀 제가 좀 욕먹을 것을 각오하고 좀 할 수 있는 말이, 헌법, 헌법재판소의 우리 비애국적인 그러한 판단으로서는 그 이전에 그보다 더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 작년이죠. 그러니까 올해 초, 그 격동의 올해 초가 아니라 그 아마 오 년을 넘게 그 추진해왔던 헌법 소원이 있었습니다. 에, 어문정책 정, 정상화 추진위원회라는 단체를 중심으로 많은 뜻 있는, 그러니까 우리 지식인 사회지도층이 <clears throat> 헌법재판소에 이제 한글 전용 위헌, 한자 이제 혼용, 허용 이런 의미의 그러한 헌법 소원을 어, 제기하였고, 나름 상당히 큰 기대를 에, 두, 두어왔던 것이 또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헌법재판소는 이전에 수도 이전에 관해서 조선시대 오백 년의 관습헌법이란 것을 적용해서 어, 관습 조선시대 오백 년 동안 우리 수도로 있었기 때문에 서울은 이제 쉽사리 옮길 수 없는 것이다, 그런 해석을 내린 바 있었기 때문에 조선시대 오백 년 동안 우리의 국자로서 써있던, 썼던 한, 한자를 어떻게 갑자기 그것을 그러니까 국가 공식 문자로 어, 자로 지정하지 않거나 사용을 제한하고 심지어 교육을 제한하는 이러한 것에 대한 이제 위헌을 제기했던 것입니다. 헌법 소원을. 그런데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작년 뭐 예상을 못했던 건 아닙니다만, 그러니까 막바지에 이르러서 드디어 어 그게 안 될 거란 예상이 되더니 결국은 또 기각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의도는 옳지만 우리 뜻 있는 그 어문정책 관련 학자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하나 이제 실수한 것이 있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어문 정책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많은 어, 세월 동안 뭐 길게 보면 오십 년을 노력해 왔습니다만은 그 뜻 있는 학자분들은 그 이런 정책을 얘기할 때 한자를 써야 우리 어? 어, 교육에 좋고 뭐 우리 사, 국민들의 지적 수준, 수준이 높아지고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장점을 얘기해서 제발 정치인들이 이것을 들어줬으면 그렇게 하면서 정치인들을 가르치려 했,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정치인들이 어디 뭐 우리보다 못한 사람입니까? 우리보다 똑똑한 정치인들, 어, 법조인들까지 그 사람들이 뭐 몰라서 한자 교육을 안 시키고 한자 사용을 억제하고 그런 건 아니, 아닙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기왕 이렇게 진행, 진행된 것, 이게 국민들이 한자를 모르고 이렇게 에, 우민화, 무식화하고 그런 상태에 있어야 기존의 정치인과 법조인 등 사회 상류층에 있는 계층은 에, 그 기득권을 유지하기에 좋기 때문에 기왕 이렇게 돼 있고 국민 전체의 봉기라든지 그런 피치 못할 사정이 없는 한 이런 체제는 계속 지, 에, 진행하고 유지해 나가는 것이 그들에게 유리합니다. 또 한 가지는 뭐 정치인, 법조인들이 다 그럼 그렇게 이기주의적이고 그런 뭐 그런 사람들이냐 그렇게까지 생각하기는 참 어려운데 우리 국가 자체가 뭔가 좀 어떤 제약에 돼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는 당연히 자주국가인데 왜 그것이 안 되냐 이렇게 의문하기도 나겠지만은 어, 국가는 현대사회에서 국가는 자기 뜻대로 다 할 수 없는 거죠. 가까이 보면은 어, 크지 않은 나라가 핵무기를 마음대로 개발하는 것도 에, 그것은 국제법상으로 허용되어 있는 것이 아니죠. 게다가 우리는 우리는 많이 잊고 있고 게다가 그것을 뭐 일본의 패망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지만은 우리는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대일본 제국이라는 그 하나의 침략적 국가의 한 일부로서 그 자이든 타이든 국민들이 대일본 제국의 시민으로서 그 이차대전 거기 참여를 했었던 것이며 그, 그것이 패전하여, 예, 패전하여, 어, 그 연합국 승전국에 대한 어떤 빚 혹은 이제 불이익 그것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 가까운 예로 똑같은 예로 독일의 경우 이차대전 패전에서 그 뒤로 그 사 개국 승전국 분할 점령이 돼가지고 러시아가 점령한 곳은 동독이 돼가지고 공산주의가 돼서 그렇게 분단이 됐었죠. 상당 기간 동안. 우리 경우, 그러니까 독일의 경우 사분의 일이 공산국가가 됐는데, 우리의 경우 일본과 한국 포함한 전체 대일본 제국의 사분의 일. 그래서 북한 정안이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물론 우리는 이제 뭐 독일, 프랑스가 점령한 건 아니고 미국과 소련의 둘밖에 아니지만 미국이 관여한 것이 훨씬 컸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역시 사분의 일로 돼가지고 북한이 어, 소련을 점령하에 들어갔고, 어, 일본과 한, 한국이 그러니까 미국의 점령하에 들어가서 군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로부터 승전국은 패전국에 에, 어떤 전리품도 많이 얻어가지만 또 중요한 거 하나가 있습니다. 아주 과, 과거에는 승자는 패자를, 패전국을 아주 그냥 몰살을 시킨다든가 여러 가지 학살해서 그쪽 인구를 줄이고, 승, 패전국의 남자들을 전부 몰살을 시키고 자기네들이 그들 여자를 차지해서 자기네들 후손 씨를 뿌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승전의 결과를 얻어갔죠. 그런데 근대 이후, 근대에 가까워지면서 <clears throat> 어떤 방법이 많았냐면은, 이제 승자는 패전국에 승전국의 문화를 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건 더 깊이 파고들면 어떤 의미가 되냐면은 승, 패전국에 앞으로 태어난 많은 사람들이 승전국의 문화를 배우고 자라고, 승전국의 어떤 사실상의 국민이 되고, 어, 그것은 뭐 패전국 사람이 그렇게 승전국 국민이 되는 의미도 있지만 또 근본적인 영혼적, 영적 의미를 따지면 승전국의 어떤 어, 성향을 가진 영혼들이 패전국 지역에 계속 태어나게 한다는 그런 아주, 아주 깊은 의미까지 있습니다. 여하튼 간에 가까운 예, 동양의 예를 들어보면은 몽고는 어, 송나라를 점령해서 예, 원나라를 세운 다음에 그 몽고식의 변발, 그걸 강요를, 그걸 해야만이 출세할 수 있도록 했죠. 그래서 예, 원나라 시절에 예, 비록 한족 중국 사람이라도 이제 몽고인의 복장과 예, 머리 모양을 해야 성공할 수 있었죠. 물론 또 몽고 문자, 문화적인 그것이 부족한 몽고 문자만으로는 부족해서 한자를 쓰긴 썼습니다만은 예, 궁중에서는 몽고 문자를 주로 썼습니다. 마찬가지로 명나라를 정복한 청나라는 어, 문화적으로는 많이 이제 그 대륙을 한족의 문화를 받아들였지만은 예, 가장 어, 강하게 요구한 것이 청나라의 그 만주족의 변발, 어, 그러니까 아주 길게 따오른 내린 그것을 모든 예, 중국인 명나라 사람 한족에게 강요를 했죠. 이런 것이 뭐냐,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전부 어, 어, 자기네들의 어떤 그 정신이 에, 패전국, 피정복 지역에 모두 심어지도록 하는. 이제 그런데 문화적으로 그게 풍부하지 않으면은 이제 결국은 그 머리 모양이나 그런 걸로나 강요를 한 거죠. 만약에 몽고나 청나라, 만주족의 어떤 기존 문화들이 아주 풍부했더라면 당연히 한자를 몰아내고 자기네들의 어떤 문화를 그쪽에 심었겠죠. 하지만 그것은 좀 역부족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시다시피 미국은 이제 태평양 전쟁으로 일본에 승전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패전할 때 그 일본은 무조건 항복이지만, 그러니까 연합국 측에서 일본에 요구한 것 중에 여러 가지 뭐 천황제 폐지도 권하고 그랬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공용어는 영어로 한다 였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 한자를 쓰지 말라. 동양의 정신이 들어있는 예, 그것을 쓰, 쓰지 말라. 그러니까 한자는 얼핏 보기에는 외국에서 보기엔 이제 서양에서 보기엔 한자는 더 주로 중국의 문화이고 중국 중심의 문화로 보이니까 적어도 일본과 그, 그 대일본 제국 일부였던 한국 땅의 사람들은 그 한자를 쓰지 않음으로 해서 에, 동양 문화권에서 멀어지고 승전국인 이제 연합국 미, 미국의 문화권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그런 에, 생각을 한 것이죠. 그리고 또 어, 서양의 문명, 문물이 동양보다 부족한 것이 아니고 어, 영어 문화권 얼마든지 풍부한 또 자기네 문화권이 있으니까 그걸 요구하면 되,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에는 이 한자를 쓰지 말라는 연합국의 요구를 받고 그야말로 읍소 울면서 그냥 그 호소했습니다. 뭐냐면은 어떤 가나로는 일본어를 제대로 이제 적을 수가 없습니다라는 그런 어? 제발 우리 그러니까 아주 죽일 거 아니면 살려주십시오 하는 식으로 한자를 꼭 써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울면서 그러니까 호소해서 결국은 천구백사십오 자를 쓰도록 허가를 했죠. 그러니까 가나가, 가나는 불완전한 글자다, 일본어를 제대로 표기 못하는 그런 것이 그때부터 관념이 돼 있고, 우리도 그것을 많이 들어와 가지고 아, 일본 가나는 아, 일본어를 제대로 표기 못하지만 우리 한글은 우리 국어를 제대로 표기하기 때문에 우리는 한글을 전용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런 건 아닙니다. 일본의 가나도 역시 일상 용어는 아주 편리하게 다 쓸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런데 어, 가나만으로는 왜 안 되느냐? 그건 가나로 안 되는 일본어는 어, 일본의 지역적인 언어가 아니라 동양 문화권에 공통된 그러한 고급 지식, 지식 언어들이죠. 마치 유럽에서도 고급 지식 언어는 전부 라틴어에 뿌리를 둔 그런 것으로서 스페인이나 이탈리아나 영국이나 프랑스나 독일이나 다 비슷하죠. 그 지, 지성적 언어는 마찬가지로 동양에서도 그 일본, 한국, 어?
중국 다 이제 공통적인 지적 언어를 공유하는데 일본에서는 그것을 아 우리 일본 어, 한 한자가 없이는 일본어를 제대로 풀기 못한다. 그런 모든 지적인 언어도 다 일본어로 간주해가지고 그렇게 예, 호소를 한 겁니다. 이러 그래야 그리하여 이제 일본의 교육은 어, 결국 미국한테서 허가를 받아가지고 어, 그래서 어, 초등학교도 그 모두 이제 교육을 시키게 한 거죠. 그러니까 그 꼭 학문적인 철학적인 어, 어휘라든지 그, 그런 것을 쓰는 지식인이라든지 학자 그런 사람이 아닌, 에? 모든 노동자, 택시 운전사 뭐 어, 어떤 사람이라도 어, 그러니까 파출부라도 전부 예, 초등학교를 받았으면은 기초 한자를 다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우리 어? 그런 것을 당장 지적 어휘를 당장 쓰지 않는 일반 민중에게도 이런 지적 어휘를 그러니까 어, 공부하는 추고를 우리가 부과해야 될 것인가, 이것을 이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것이 일반 민중이 뭐 전부 지적인 어휘를 공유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일반 민중은 그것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그냥 쉬운 일상어만 네, 초등학교에서 가르쳐서 이렇게 그런 민중으로 이렇게 키울 것인가, 그런 이제 정책상의 문제인데, 어쨌든 일본은 그렇게 모든 국민이 그런 지적인 어휘를 배우는 어, 방식으로 했습니다. 그럼 한국의 경우는 어떻게 되냐? 한국도 마찬가지로 한글 전용법이라는 것이 예, 예, 제정됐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이승만 대통령 시기에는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에 상당히 당당했다라는 그런 말이 있듯이, 이 당당했기 때문에 그, 그런 비록 그런 이제 패전국에 대한 그런 요구가 있었지만은 우리는 패전국이 아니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그 대한민국 국새도 한자로 이제 쓰고, 제헌헌법도 한자로 쓰고, 그러니까 어, 그, 어, 기념식 할 때도 다 한자로 쓰고 뭐 다 당당히 썼습니다. 하지만 이제 유감스럽게도 그, 그 전용 한글 전용법은 만들어졌고, 그 이후에 박정희 시대나 그 이후에 점차 미국에 대한 발언권이 약화해지면서 그 대신에 아마 그 다시 원래 약속인 그, 그 한자 폐지 이것을 해서 미국한테 어떤 정통성이 결여된 우리 정부들이 미국에게 그나마 지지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점차 바뀌어졌다고 봅니다. 아, 이것은 물론 그 한국의 어떤 기존 지식인과 상류계층, 지식인은 아니겠지만 상류계층의 어떤 이익도 되는 거죠. 이미 상류계층은 미국을 오가면서 사람들이 이제 어, 초기에 전부 상류층을 형성했는데, 어, 국민들이 한자를 모르고 국내에서 학문을 할 수 없게 되면은 전부 미국을 갔다 온 미국 통, 어? 그런 사람들만이 이제 계속 학문을 할 수 있고, 계속 그들의 어떤 지인과 후손들이 계속 상류층을 그러니까 그, 그 승계받을 수가 있죠. 그런 의미도 있기 때문에 일반 국민은 이제 그 미국은 여비도 비싸고 하니까 쉽사리 오갈 수가 없으니까 어 미국을 쉽게 오갈 수 있는 부유층이라든지 혹은 큰 대기업 조직이라든지 공무원 조직에서 어떤 인사효과를 잘 받아서 위에서 잘 미국을 보내주고, 여러분 직장인들 그런 경험 다 가졌죠. 이제 그 미국 외국 연수 보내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특권인가, 이런 식으로 해가, 해야 조직이 잘, 잘 운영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위에서 발탁하고 그런 사람들만이 미국을 갔다 옴으로써 지식인으로서 상류층의 계층의 어, 그 지위를 유지하고 이어받고, 국내에서는 이제 그 어떤 자체적 학문은 최대로 억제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것이 이제 그, 그 국내의 기득권층에도 이익이 돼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아, 이것은 뭐 별도로 저희가 이제 국민 속임수라는 여러 가지 정책상의 문제로서 또 다루게 되고, 여기서 또 주제는 이것이 왜 이제 우리 국민, 어? 아니 우리 지도층, 어? 정치인, 법조인들만이, 어? 그, 그 중에서 일부 양심 있는 사람들이 예, 설령 이제 국민은 모두에게 지적인 어휘를 공부하고 모든 사람이 국내에서도 이제 지식인으로서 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법을 개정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왜 못하느냐. 헌법재판소에서 한번 판결만 내려도 그 이렇게 국가적인 대변혁이 일어나는데 왜 그것이 안 되냐. 이것을 우리가 좀 냉정하게 따져보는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마치 어떻게 비유를 하면은 우리 지도층을 무슨 가장으로 어, 따지자면은 우리 일반 사람들은 어떤 부양받는 가족들이죠. 그런데 가장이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정말 여러 가지 밖에서 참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입장에 처하는데, 우리가 그것을 모르고 떼만 쓴다면은 그것도 참 우리가 올바른 게 아니죠. 그러니까 그 우리 국가 지도층이 외국과의 관계에서 어떤 관계인지도 모르는데 우리 국가 내에서는 우리 한, 한자를 전면적으로 교육시키고 모두가 공부하고 그렇게 오천 년 문화를 우리가 제약 없이 향유할 수 있어야 우리가 제대로 된 선진국이 된다. 어? 이것을, 그건 맞긴 맞지만은 우리 지도층이 이것을 국가에서 그걸 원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어? 그런다고 해서 반드시 되는 것인가? 어? 지금 그렇게 안 되고 있지만 그것이 바로 반드시 우리 국가 지도층과 권력층, 상류층의 이기주의, 자기들 자손들만이 미국 유학으로, 어? 상류층 지식을, 어? 자리를, 지식을 얻고 자기를, 자리를 이어받고 그렇게만 하는 그런 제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만 이기주의적으로만 그런 것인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 생각하는 것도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조심스러운 사실 확인이 앞으로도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큰 의문이 있죠. 그럼 아, 일본은 그럼 미국에서, 그러니까 한자 사용을 허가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뭐 천구백사십오 자를 쓴다고 했지만 거기 일본의 그 천구백사십오 자 그, 그 설명에는 아, 학문과 예술을 위한 그걸 제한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게 자꾸 강조를 합니다. 물론 예, 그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일본은 어, 계속해서 혼용을 하고 있고, 예, 오히려 중국보다도 더 중국은 이제 간체자를 어, 대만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정식 국가에서는 이렇게 자기네 국자를 다 망, 어, 변형시켰지만 오히려 일본은 다 유지하고 있는데, 그 미국 입장에서 더 견제할 만한 곳은 일본인데 한때 직접 어? 전쟁도 하고 왜 이 한국 이게 뭐가 무서워서 그렇고 그럼 한자를 못 쓰게 하고 문화를 파괴하려고 하느냐? 에? 미국이 그럴 리가 있느냐? 그렇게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되고요. 그런데 에, 뭐냐면은 그 미국이 그렇다면은 그럼 한, 한국이 만약 한자를 자유롭게 쓰는 그런 이제 전통 국가로 이제 회귀한다 합시다. 그러면 이제 지도를 이제 간단히 그려봤습니다. 아, 지도 잘 안 보이십니까? 아, 뭐, 별거, 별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일본이 여기 있고, 예, 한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있습니다. 근데 일본이 한자를 씁니다. 그리고 중국이 한자를 아무래도 쓰죠. 근데 한중일이 전부 다 한자를 자유롭게 쓰고 국민 모두가 한자를 하는 그런 국가가 되고, 그야말로 전통적인 한자 문화권이 완전히 그러니까 변함없이 유지된다고 이럴 때, 이 아무리 그뭐 민, 무슨, 무슨 이제 근래 무슨 자유주의 사상 혹은 사회주의 사상 이념적인 문제 이렇게 있다, 있다 하더라도 이 전통 뿌리의 문제, 문화 가진 문화, 어? 공통적인 문화를 가진 나라들 세 나라가 전부 이렇게 서로 잘 통한다면은, 그리고 서로 잘 어, 어떤 공질감 갖는다면, 이제 제이 차 대전 이후 이제 동양권을 견제해야 할 이제 서구권으로서는 이건 참 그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렇다고 억지로 그렇게 막을 수는 없고, 특히나 일본과 같은 중요한 나라를 그렇게 예, 바꿀 수는 없고, 결국은 일본과 중국 사이에 한국이라는 이질적인 문화 국가를 만들어 가지고 적어도 한국은 할 수 있는 한 한자 문화권에서 이탈해서 일본과 중국을 사이에 마치 두 육지 사이에 강이 물이 흐르듯이 그런 지역으로 만들고자 하는 것, 이런 것이 어찌 보면 그 서양 패권의 이제 유지를 위한 그런 어, 어떤 정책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그럼 이렇게 되면 우리가 좀 얘기가 좀 이상해지죠. 우리가 그러면은 어, 이걸 어떻게 바, 받아들여야 되느냐. 문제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미국이 과연 이것이 옳다는 건 아닙니다. 추측입니다. 그러니까 어, 미국이 가령 어, 일본을 한자 사용을 허, 허가한 것만 해도 제가 그 아는 어, 보수계 원로 인사분 어른의 말을 빌면 일본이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미국이라는 위대한 나라가 일본을 점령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이 소련이 몽골을 점령하고 몽고 그쪽 문화 다 없앴죠. 소련의 피점령하에 있는 국가들은 전부 다 이렇게 예, 바뀌어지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북한도 마찬가지고. 예? 하지만 미국은 그렇게 모든 그런 것을 존중했기 때문에 그것을 어, 다 인정해 줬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데 한국의 경우는 두 가지 이유, 미국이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설령 그렇지 않더라도 한국 쪽에 이제 어떤 과잉 충성, 아까 드린 말씀처럼 또 혹은 이제 기득권층의 어떤 자기 기득권 유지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분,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것은 지난번에 미국 대통령이 뭐 아주 오래전에 현직 때 트럼프도 아니고 오바마 때 그 여러 기자들 놓고 이제 뭐 질문도 받고 그랬다는데 정말이지 정말 하고 싶은 게 그겁니다. 미국이나 미국 대통령 어, 그 쪽에 질문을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미국 대, 하다못해 미국 대사관이라도 미국은 한국의 어문 정책에 정말 아주 백 퍼센트 자유권을 주고 있는가, 에? 그것을 정말 좀 묻고 싶습니다. 그, 그, 만약 그것을 물을 수 있는 권한 혹은 그걸 가지고 있는 분, 에? 그런 분이 있으면 제발 좀 물어주십시오. 그래가지고 미국은 전혀 그런 뜻을 갖고 있지 않다. 저도 그러길 바랍니다. 또 그래야 하고 그, 그러리라고 믿습니다. 다시 생각하면은. 에? 그렇게 해서 미국은 어, 한국의 어문정책, 문화정책 그런 것에 전혀 간섭을 하지 않고, 그리고 우리 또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가 다 설령 예, 전통적인 그런 음, 문화정책을 완전히 복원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한자 문화권이라는 그것의 어떤 그걸 그러니까 맹목적인 그 담합 그걸로 된 것은 아니고, 게다가 중국은 이미 그 간체자랑 약간 좀 이질적인 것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예, 갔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는 어떤 전통적인 문화권을 오히려 중국과는 좀 다른, 오히려 일본과 가까운 그런 문화권으로 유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것을 미국 당국자하고도 정말 설득을 해가지고 정말 외교적인 국, 국가 외적인 문제는 어문적, 우리 어문정책 방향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 이것을 정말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확인하면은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뭐냐? 이렇게 우리 어문정책을 이렇게 자꾸 이상하게 좀 비정상으로 계속 유지하고 국민을 속이면서 이러는 우리 지도층, 여야 할 것 없이 예, 그런 지도층을 갖다가 이제는 좀 그러니까 국민의 이름으로 어? 기존의 예, 뭐 보수 진보 그 정파를 떠나서 모든 어, 국민의 이름으로, 모든 균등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국민의 이름으로 그들을 성토해서 우리 국민에게 올바른 지, 지식, 지적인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나라가 되고, 국민 모두가 민주적인 그 판단력과 그것을 가지고 있는, 예? 그 비판의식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국가로서 선, 진정한 선진국으로 국으로 거듭나는, 거듭나는 그러한 방향을 잡는 것입니다. 우리 문화정책을 올바르게 함으로써 우리 어문정책을 올바르게 하는 길을 이제까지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 좀 더 강론으로 좀 더 자세히 얘기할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